우리가 하나님이 성취하시는 언약의 여정 속에 있다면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를 크게 쓰십니다. 저는 우리 김 집사님이 기도하시는데 다른 기도를 다 떠나서 CVDIP를 알고 있다. 그걸로 끝입니다, 사실. 맞잖아요. 하나님이 가장 소중하게 여기시는 단어를 가장 소중하게 붙잡고 있다면 그 사람은 가장 소중한 사람이에요. 세상 온갖 지식을 다 가지고 있는데 하나님이 원하시는 단어를 모르고 있다. 그게 멸망의 사람이에요. 그래서 여러분이 말씀을 많이 듣고 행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 말씀 속에서 하나님이 무엇을 우리에게 원하시는지를 잘 붙잡는 사람이 사실은 하나님 신앙생활도 승리하게 하시는 거죠. 요즘 CVDIP 중에서 가장 강조하는 단어가 뭐 같으세요? 내일 토요일 날 산업선교 전도학 핵심에서 한 번도 안 빠지고 나오는 단어 있어요. 인생작품. 근데 이 메시지를 언제 계속 하시지만 특별히 지난 주일 조찬당회 때는 아예 제목이 인생작품이에요. 그럼 도대체 인생작품을 어떻게 남기란 말이냐? 그럼 뭘 하라는 말이냐? 오늘 거기에 대한 답을 얻으셔야 돼요. 내가 정말 한 번 살다 가는데 인생작품을 한 번 어떻게 남기고 갈 것인가? 여러분, 참 우리는 위험한 시대에 살고 있어요. 제가 어제도 어떤 한 분의 소식을 들었는데 참 마음이 안타까워요. 애도 젊은데 그분이 암 4기요. 그것도 한 군데 암이 아니에요. 대장암에 그 암이 전이 돼서 간암으로 갔어요. 여러분, 4기면 사실 말기입니다. 맞잖아요. 근데 애들이 아주 어려요. 그냥 참 하나님이 왜 이렇게 하시나. 그래서 여러분, 그걸 보면서도 우리가 빨리 느껴야 돼요. 어차피 한번 살다 갑니다. 멋있게 살다 갈 생각을 하셔야 돼요. 맞잖아요. 저는 뭐 병들어 죽고 이런 거 두렵지 않은데 작품 안 남기고 가는 게 두려워요. 그래서 오늘 메시지 들으시면서 사람은 몰라요. 어차피 우리에게 하나님이 불러가시는 시간과 방법이 정해져 있기 때문에 우리가 그 시간표는 모르지만 하나님이 허락하신 시간표 속에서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남기고 가야 된다. 오늘 메시지 들으시면서 정말 인생의 해답을 얻는 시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우리 말씀 보겠습니다. 길지 않으니까요. 또 제가 오늘 실수를 했어요. 포럼 용지를 다 프린트 해놓고 안 가져왔어요. 그래서 오늘은 이따가 무슨 포럼을 할 것인지 구두로 하고, 자유 포럼을 하고 <laughs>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겠습니다.
이번 IRC 때 만들었던 시설물들은 평소 때도 좀 이렇게 설치를 해서 좀 봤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우리 교회 시설이 워낙 없으니까 좀 힘들겠지만 그래도 있는 벽이라든지 있는 건물 잘 이용해가지고 좀 볼 수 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특히 우리 지금 렘넌트들 또 중직자들에게 여러분이 중요한 인생 작품을 만들어야 되겠습니다. 뭐부터 만들어야 되겠나 이렇게 할 때 세 가지입니다. 여러분이 기도 계획을 좀 세워보고요. 이렇게 전도 계획을 좀 세워보고, 여러분의 직업, 산업, 이 경제에 대한 계획을 세워야 되겠죠. 이게 자꾸 이제 또 바뀌기도 하고, 세우다 보면 발전하기도 하고, 이렇게 해서 완성이 되지는 거죠. 그래서 금방 완전한 계획이 나올 수가 없지만은 이렇게 해야 됩니다. 렘넌트도 그렇고 또 이제 렘넌트도 더 심하죠. 어른들도 마찬가지고 거의 또 여자분들도 그렇고 굉장히 사람 앞에 굉장히 민감하다는 걸 제가 많이 느꼈어요. 물론 우리가 사람에 대해서 의식을 안 할 수가 없죠. 없는데 거기에 너무 민감하다 보니까 우리가 많은 걸 못 보게 됩니다. 그래서 라틴어 가운데 이런 단어가 있잖아요. Coram Deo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이 영어로 말하면 in front of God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Coram Deo 이거는 이제 라틴어인데 이게 좀 많이 쓰니까 그대로 쓰기도 하고 그렇게 합니다. 이렇게 하고. 제가 대학 다닐 때 우리 학교에서 이렇게 배지 주잖아요. 그 배지 보면 이거 써져 있습니다. 이렇게. 처음에 이거 뭔가 했더니 굉장히 중요한 단어다는 걸 알게 됐고요. 그러니까 우리가 너무 이 반대 걸 너무 많이 하기 때문에 너무 사람 앞에다 민감하고 이렇게 하기 때문에 뭐랍니까? 분위기는 맞추는 게 되지만은 많은 영적인 걸 놓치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계획들을 좀 세워야 돼요. 또 특히 우리 중직자분들은 지금부터 하셔서 렘넌트에게나 다른 사람에게 가르쳐 주기도 하고요. 또 어떤 면에서는 이 부분이 제대로 되어지면 많은 거 바뀌니까요. 그래서 일단 렘넌트들은 이 부분을 전혀 못하고 있다고 봐야 됩니다. 왜냐하면 그 나이가 그래요. 렘넌트 나이가 만약에 이게 잘 되어진다면 그럼 아마 대단한 인물이 되겠죠. 그러니까 렘넌트 7명 다 그랬거든요. 렘넌트 7명 어른들이 못하는데 이걸 제대로 했다니까요. 이러면 무조건 세계 정복합니다. 그렇다고 할 때 우리 아이들이 못 알아들어도 알아들을 수 있을 때까지 자꾸 얘기해 줘야 되는 거고요. 또 우리가 더 좋은 거는 보여줘야 되는 거고요. 이제 또 이제 뭐 더 중요한 건 자기들이 보게 되는 거죠. 이렇게 되면 이제 굉장한 그게 되어질 겁니다. 그래서 뭐 아무래도 뭐 사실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생각한다는 이 자체가 기도 아니겠습니까? 근데 이제 조금 다른 거는 이제 뭔가가 내 삶이 영향이 되어질 수 있고 뭔가 내 삶이 영향을 줄 수 있는 걸 가야 된다 이 말이죠. 그렇게 얘기해요. 그래서 조금 제일 중요한 거는 예배 때 하는 기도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 장로님들이 교회에서 간간히 기도하지 않습니까? 본인들은 그냥 하는 것처럼 보이지만은 우리 전체를 놓고 볼 때 굉장히 중요한 그게 되어지거든요. 또 영적으로 볼 때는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장로님들이 기도하실 때 아무래도 부담도 되기도 하고 뭐 긴장되기도 하고 어떨 때 뭐 은혜되기 여러 가지 있겠죠. 상관없이 그 자체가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이제 예배를 제대로 드리고 예배 때 기도를 제대로 하는 것이 첫 번째라고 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게 예배 때 한 기도가 평상시에 내 생활 속에 적용된다면은 아주 살아있는 기도가 되겠죠.
그죠? 여기서 나온 게 이제 정시기도, 혹은 무시기도, 혹은 24, 25 이런 단어 나온 겁니다. 그래서 잠깐 생각하면 무시기도라고 하는 거는 시간이 정해지지 않다 이 말 아닙니까? 24라는 의미도 되지만은 여기 가장 큰 의미는 늘 상황 속에서 기도하는 거죠. 생각을 바르게 보는 겁니다. 우리가 여러 가지를 자꾸 만나니까 일을 만날 때마다 우리는 여러 가지 생각할 수 있잖아요. 우리 안 좋은 사람을 봤을 때 기분 나쁘다고 느낄 수 있기도 하고요. 안 좋은 사람을 봤을 때 굉장한 걸 깨닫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그게 이제 무시기도죠. 저는 이렇게 어릴 때부터 교회 다녔는데 교회 안 좋은 거 많잖아요. 그것 때문에 메시지 다 깨달았어요. 저렇게 하면 안 된다. 그러면 성경에 있잖아요. 찾아내니까 다 있는데요. 그 응답받은 걸 얘기하니까 증거가 되는 거죠. 그래서 그런 거 무시기도다. 요셉이 노예로 잡혀갈 때 어떻게 했습니까? 그게 무시기도입니다. 시간이 정해져 있는 게 아니니까 어떤 상황 당할지 모르니까요. 이렇게 하다 보면은 우리가 굉장한 메시지를 좀 듣는 시간이 있어야 되겠다는 거죠. 우리 렘넌트들이 메시지를 조금 듣는 시간이 있으면 굉장히 좋아요. 그게 그 한 메시지는 아무것도 아니지만 그 평생 그렇게 한다면 굉장해지는 거죠. 그걸 보고 정시기도라 해요. 메시지 좀 듣고 시간을 따로 정한 거죠. 요것만 지속이 되어도 어느 날 이게 되지죠. 24. 이렇게 되면 여러분이 기도를 완성이란 건 없지만 그래도 완성됐다라고 볼 수 있어요. 24. 우리 렘넌트들이 완성이란 게 있겠습니까? 그러나 렘넌트들이 늘 기도가 되진다면 얘들은 굉장해진 거거든요. 그런 렘넌트도 있어요. 아까 우리 대학생 렘넌트 그런 얘기 했습니다만은 가보면은 우리 렘넌트 아까 얘기해 보면은 조그만 애들이 잘하는 애도 많아요. 이게 되어야 이게 되는 거죠. 이게 되지만 이제 우리가 바라보는 거는 잡은 건 이거 아닙니까? 영혼. 이게 이제 기도라고 볼 수 있죠. 예. 이제 한 가지 중요한 거는 우리가 이제 이걸로 끝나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정말 사명을 감당하고 진짜 어떤 영적 싸움을 하고 진짜 시대 정복하려고 할 때 특별하게 내가 좀 집중해서 기도할 수 있는 이렇게 되는 거죠. 이런 정도만 이해시켜도 렘넌트들이 굉장히 발전될 거라고 봅니다.
전도 계획, 여러분이 여기 계신 분이요, 분명히 한번 생각해 보셔야 돼요. 생각해 본다는 자체가 벌써 축복입니다. 좀 많이 생각해 보면 보입니다. 또 어떤 이 생각을 해야 하나님이 주시기도 하고요. 그래서 이게 전도 계획 같은 거를 여러분 나름대로 한번 중직자분들, 장로님들은 꼭 세워야 돼요. 왜냐하면 이 열매 속에 응답이 있는 게 아니고 그 자체 속에 많은 응답 축복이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주로 어떻게 세우면 좋겠습니까? 아무래도 내 입장에서 나의 환경이 있잖아요. 우리가 친구들에게 부끄러울 전도 못할 것처럼 보이잖아요. 그렇지 않습니다. 전도라고 하는 건 타임이거든요. 그 친구에게 진짜 어려운 문제를 또 자기 있는 고민을 자기 주위에 일어난 일을 이야기할 때가 사실 없어요. 평소 때 내가 이제 그런 언약을 좀 갖고 있으면 그 사람들이 접촉하게 되어지는 거죠. 이제 말하자면 그 렘넌트 7명이 간 곳마다 환경 속에서 굉장한 거를 얘기했거든요. 답을 줬으니까요. 물론 이거 하고 있으면 답은 나옵니다, 분명히. 그러면 쉽게 줄 수 있는 거죠. 그래서 부끄러워할 필요도 없고, 친한 친구에게 렘넌트 전도하기 힘들어요. 왜냐하면 자기 약점 서로 잘 알고 내가 뭐 부끄럽기도 하고 이렇게 됩니다. 그러나 그때에 친구에게 얘기하면 됩니다. 나는 비록 이렇지만은 난 너무 좋은 거 알고 있고 꼭 네게 필요한 거 내가 선물하고 싶은 게 있다. 그럼 뭐냐 이럴 거 아니에요. 너는 정말 이거 말하면 대단한 인물이 될 거다. 그러고는 신앙 간증을 하고 복음 간단하게 말할 수 있는 겁니다. 그게요, 전도라는 계획을 세워봐야 하나님 역사를 알게 돼요. 이렇게 멀쩡하던 친구가 그렇게 문제 많다는 걸 알게 돼요. 근데 이렇게 멀쩡하게 나를 무시하던 친구가 내가 하는 얘기를 듣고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눈물을 흘리고 났다니까요. 그런 거를 안 세워보면 몰라요. 근데 우리 생각에 아이고, 뭐 직장에 말이죠. 전산 뭐 맨날 막 노는 판인데 저기 뭐 술판 맨날 돈 얘기하는 저기 내 전도하면 되겠나는 생각이 들거든요. 안 그렇습니다. 내가 전도하는 생각을 해야 걔가 기도하고 있으면 그 사람에게는 타임이 나오는 겁니다. 있는데 내놓지 않은 거죠. 여러분 회사의 재벌들이 고민 없겠습니까? 안 내놓을 뿐입니다. 여러분의 회사뿐 아니고 어떤 직장에 가면 상하, 지위 사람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 사람들이 안 내놨을 뿐입니다. 안 내놨다고 해서 없는 건 아니거든요. 왜 안 내놓냐면 내놓을 필요가 없기 때문에 안 내놓은 거예요. 아, 저 밑에 저 사람은 내가 내 뭔지 얘기해서 뭐 하겠단 말이에요. 이렇게 되면, 그러나 얘가 가만히 행동을 보니까 얘가 뭐가 있어? 그럼 자기 문제를 내놓게 됩니다.
그 대답해주면 전도거든요. 이런 환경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걸 전도로 활용할 수 있는 겁니다. 그 타임을 딱 알고 있으면 보이게 돼요. 여러분 나이에 맞는 전도 계획을 세워야 돼요. 똑같이 할 필요는 없습니다. 여러분 나이가 다 있지 않습니까? 어떤 사람은 뭐 노년기를 맞이한 사람도 있고, 어떤 사람은 뭐 아직 이제 뭐 청년이고, 이런 나이가 다 있는데 그 전도를 그게 맞도록 세워야 되는 겁니다. 저는 청년 때는 매일 현장 갔어요. 학생 때는요. 지금 그러면 할 수가 없죠. 그러고 난 뒤에 이 임마누엘 교회 개척하고 난 그 뒤부터는 이제는 현장도 가지만은 역사들이 일어나기 시작했죠. 그때부터는 제가 뭐 했는가 하니까 주로 이제 전도하도록 강의를 한 겁니다. 그것도 전도니까요. 지금 남아있는 건 뭔가 하니까 이제는 렘도 이렇게 세우고 곳곳에 RUTC를 만들어서 복음 문화 만들어내는 거다. 한 게 제 전도입니다. 그러니까 나이에 맞춰서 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의 신분과 직분이 있어요. 그게 맞춰서 이렇게 계획을 짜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말이죠. 공무원이 어디 돌아다니 막 전도하고 다닌다. 그건 아니거든요. 그러나 공무원들도 어려움이 있단 말이에요. 개인적으로. 그게 답 주는 겁니다. 또 여러분이 신분이 장로인데 장로님도 장로답게 전도해야지 뭐 아무렇게나 할 수도 없거든요. 이거 맞춰서 이렇게 참고로 계획을 세우면 계획 세우는 자체가 기도고 그게 축복이고요. 응답입니다. 어떤 때는 전도 계획을 여러분 제게 이 말 안 들을 때는 전혀 상관없이 살았는지도 모릅니다. 아, 내 전도 계획을 한번 세워볼까? 이러면 그 자체가 벌써 축복이에요. 왜냐하면 나하고 너무 안 맞는 거였잖아요. 전도가 나하고 너무 안 맞는 거였는데 내가 거기에 대해 고민하기 시작했단 말이에요. 이게 중요합니다. 어느 날 나하고 너무 맞는 거예요. 얼마나 중요한 겁니까? 하셔야 됩니다. 예. 이것도 계획 세워야 됩니다. 중직자들은 특히 렘넌트는 지금부터 세워야 돼요. 대부분 사람들이요, 웃기는 게 수입보다 지출이 많아요. 그거는 완전히 죽자고 각오한 건데 그래 안 되죠. 언제든지 내가 없을 때는 작게 쓰는 능력도 있어야 됩니다. 우리가 많이 벌어서 크게 쓰는 것도 능력이지만은 내가 작게 있을 때는 작게 쓰는 능력이 있어야 돼요. 그거 분명히 필요해요. 그래서 제 같은 경우는 돈 없는 시기에는 가장 중요한 거였어요. 책 읽고 전도 현장 가고. 이 책 읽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왜냐, 가난하니까 잘 사는 책 읽어보고 지도자 책 읽어보고 많이 배워지더라니까요. 내 힘 절박하니까. 그리고 전도 현장 가서 전도운동 하니까 내가 많은 걸 깨달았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이 부분 놓고는 저축해서 헌금해야 됩니다. 계획 세워야 돼요. 사실 우리가 나라가 발전할수록 저축 많이 해놓을 이유는 없습니다. 그건 후진국에서는 있는 일이지 잘 사는 나라일수록 그럴 필요 없죠. 그러나 우리가 헌금하고 주께서 원하실 때 할 수 있어야 된다. 꼭 기도하셔야 되고요. 계획 세우셔야 됩니다. 제가 본 많은 중직자 가운데 그런 분 봤어요. 내가 부목사로 있을 때 그 양봉화 장로라고요. 노트가 있더라니까요. 그리고요. 제가 전도사로 전도운동을 한참 할 때 저를 도와준 김광일 장로 있어요. 내가 깜짝 놀랐어요. 한 분은 날 보고 봉투를 딱 내놓더니 어떻게 개척교회 한 대 갖다 주라는 거예요. 자기 잘 모르니까. 그래서 왜 사람은 계획 세워놓으면 실행하다 보면 그래 되잖아요. 내게는 뚱딴지 같은 얘기인데 본인은 그게 아니에요. 계획을 세우고 개척교회는 도와야 된다는 거 하고 개척교회 이렇게 모아요. 그리고 건축헌금 모아요. 그 교회 건축할 생각도 안 하는데 모아요. 그래서 그 얘기 때문에 물어봤다니까. 장로님 건축 안 하네, 건축. 언젠가는 해야 될 거다, 이거예요. 교회가 언젠가 해야 되는데 그때 장로가 헌금도 못하면 되겠냐, 이거는. 그렇다는. 대단해요. 그 계획들을 쫙 가지고 있어요. 지금부터 여러분 하는 직업이 뭐든지 상관없습니다. 무조건 이리로 가야 됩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준비해놨어요. 어떤 직업이든지 저리 안 가면 안 됩니다. 많이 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요. 청소를 하도 이렇게 해야 되고요. 여러분이 만약에 중요한 일을 맡아 건축을 해도 이렇게 해야 되고요. 의사가 돼도 이렇게 해야 되고요. 이렇게 해야 됩니다. 공부를 몇 등 하는 게 중요해요. 공부도 이런 식으로 해야 됩니다. 그래야만 여러분들이 제대로 증인될 수 있습니다. 꼭. 그래서 여러분의 위에 글자 있는 대로 인생 작품 남기는 겁니다.
아, 나는 이거 할 수 있는 실력이 없는데요. 없으면 사람 활용하면 돼요. 굳이 내가 다 할 이유는 없어요. 그런 시대 아닙니까? 그럼. 전혀 내가 가진 거 없어도 이런 걸 만들어낼 수 있어요. 그래요. 그렇게 해서 중직자 여러분, 특히 장로님들이 축복을 받아야 된다가 아니고 하나님이 받도록 여러분이 계획을 세워두신 겁니다. 찾아내야 돼요. 왜냐? 그래야 세계복음화죠. 여러분이 축복 못 받으면 세계복음화 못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여러분을 세상적인 것 위한 게 아니고 세계복음화를 위해서 축복을 준비해 두셨다는 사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우리 장로님들과 렘넌트들과 귀중한 포럼 시간 주심을 감사드리며 이 IR